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예수를 믿게 하는 증언과 믿지 않는 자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구약에서부터 모세, 모세부터 신약까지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의 증거를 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타나고 또 증인들도 있습니다. 모든 성경 말씀은 디모데 후서 육, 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모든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훈계와 책망과 가르침과 교육하기에, 즉 하나님의 자녀로, 즉 우리 예수님 모든 것을 다 지금 나타난 것인데, 근데 우리는 믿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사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들이 믿지를 않아서 오히려 돌로 치려고 하기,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 모세의 율법까지도 지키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요. 그럼으로써 이는 이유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예수님 대하여 증언과 또 모세가, 모세 선지자께서 예수님이 증인을 다 나타내는 것을 다 이렇게 모든 백성들에게도 이렇게 다 나타나게 하셨는데, 그런데 믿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십칠 절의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지금 이 시대, 지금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모세의 글도 읽지 아니, 믿지 않, 아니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세의 예언도 예수님의 증거도 믿지 않는데 어떻게 지금 당장 내 눈에 앞에 너희들 눈앞에 있는 내 말도 왜 믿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지금 이 시대 우리가 지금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직접 예수님 보지 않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은 증인이잖아. 직접 보고 옆구리로 칼 창구를 찔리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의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지금 믿게끔 하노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또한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도 다 예수님이 직접 보지는 않죠. 빛으로 봤기 때문에 성령 충만 받음으로써 예수님을 이제 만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백팔십 도 변해가지고 예수님을 직접 환상으로 또 하나님 보시고 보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다 증인이고 예수님이 증거를 나타내게 지금 말씀을 다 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데도 이렇게 표적도 보여줬는데도 눈앞에 봤는데도 믿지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복음을 해방하고 있어요. 돌로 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시대 지금 성도들이 영적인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즉 예수님 말씀 증거를 그대로 전했는데 받아주지 않잖아요. 믿지 않잖아요. 왜 그럴까요? 사탄 마귀가 다 그렇게 못 믿게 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또 인용의 말씀으로 나가게 되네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왜 그럴까요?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험한 말씀을 했을까요? 예수님 복음을 믿지 않잖아요. 표적도 믿지 않잖아요. 그래서 너희는 아비 마귀에서 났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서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겉으로만 주여 사랑합니다. 하나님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시죠? 제가 무엇을 필요하는 거 아시 겉으로만 이렇게 잘 믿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가증한 자라고 그랬잖아요. 속에는 하나님도 없고 예수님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사랑한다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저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지의 아비, 거지의 사탄 마귀 아비라고 택한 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십오 절의 말씀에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도다. 믿지 않다고 하잖아요. 진리의 말씀, 참된 진리의 아버지의 말씀, 복된 말씀을 그렇게 전했는데도 믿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비의 사탄 마귀의 아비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은 예수님께서 삼십육 절의 말씀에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세례 요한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제일 먼저 예수님의 증거를 보여주셨잖아요. 복음을 전함으로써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증거를 보여주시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증거가 있다고. 무슨 말씀이냐면은 내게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이 말씀 역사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아픈 병자 다 고쳐주셨잖아요. 그런 모든 것을 역사를 지금 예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그 증거를 지금 나타나게 하시잖아요. 그런데 믿지 않잖아요. 물론 믿는 사람이 있어요. 믿는 사람도 많지만 거의 믿지를 않아요. 안진병이도 직접 다 실제로 보는 사람도 있다더라고요. 실제로. 그런데도 그 안진병에는 그때 그 그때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제 나중에 잊어버리고 예수님 떠나요. 그래서 화장실 들어가는 거하고 나오는 거하고 또 이렇게 마음이 또 달라진다고 하잖아요. 그러듯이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증거를 보여주시고, 우리는 진짜 예수님 보지 않았지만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진리의 참된 말씀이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 믿어야 하는데 믿지 않잖아요. 어느 누가 한 지인이 그러더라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 어떻게 믿냐고. 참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면서 왜 교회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안 다녀야지. 그렇게 믿지 못한다면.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칠 절의 말씀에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왜? 바로 삼십팔 절의 말씀에 그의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하나님 말씀은 없다는 것입니다. 겉으로만 아버지 주여 주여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유는, 이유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주셨는데 나는 생명의 떡이요 나는 빛이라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도 믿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구 절의 말씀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 지금 우리가 지금 이 성경 말씀 지금 다 보고 공부하고 있잖아요.
어떤 말씀인가? 우리 영적으로 깨달은 사람은 아, 이 모든 말씀은 다 예수님 대해서 말씀하시는구나, 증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처음부터 끝까지 십자가 질 때까지 다 증거로 보고 증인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셨잖아요. 그런데도 믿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의 말씀에 사도 바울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능력에 있는 것을 믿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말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왜 예수를 또 믿는 것입니까? 예수를 사랑한다면서 왜 믿지 않는다는 것을 왜 교회만 왔다 왔다 형식적으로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듣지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 말씀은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듣고 그냥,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비의 사탄 마귀의 자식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의 말씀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 있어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의 행하고자 하느니라. 사탄 마귀 주는 대로 지금 행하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이렇게 증언을 보여주면서 다 이렇게 죽은 자도 살려주시고 아픈 병자까지 소외자 다 위로해주고 하나님 말씀, 천국의 말씀 증거를 다 보여주는데도 믿지 않아요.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제 성전 안에서 지금 그러고 있어요. 예언도 전했는데도 전하지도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지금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지금 다 보고 계신데 왜 그, 그렇게 자기 생각대로 믿고 있습니까? 그럼 자기가 하나님이게요? 아니잖아요. 끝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소경을 눈을 뜨게 해주셨잖아요. 그런데 저 서기관과 바리새인 유대인들이 그 소경한테 너의 눈을 누가 뜨게 하느냐, 그 사람은 누, 누구라고 부르느냐 그랬더니 그 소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소경도 예수님의 증인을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욕하고 나가라고 하잖아요. 한 번 더 누가 너는 눈을 뜨게 하였느냐, 선지자가 뜨게 했다 그러면서 욕하면서 내쫓이잖아. 우리 예수님께서 그것도 다 보고 계시고 지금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성령께서 또 제자들도 다 증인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말씀대로 오늘 소제목은 예수를 믿게 하는 증언을 지금 우리에게 지금 말씀과 지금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믿어야 되고 책을 보지 말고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고 사랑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그 말씀으로 영적으로 보면서 깨달아야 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증거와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